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희망나무 티비입니다. 오늘은 물건을 잘못 들여오면 우리 집안의 행운과 재물운을 빼앗아가는 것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서 깨끗이 청소도 하고 가구 배치도 바꾸고 하는 것은 가족들의 건강과 풍요로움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집안 분위기를 바꾸면서 재활용을 통해서 환경도 살리고 가정경제에 보탬도 되고 아직은 쓸만한 물건을 중고로 구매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들어오는 물건이 과연 좋기만 할까요? 의미 있는 중고거래도 있지만 나의 공간에 좋지 않은 기운으로 채워져서 건강운과 함께 재물운을 빼앗길 수도 있기 때문에 중고 물건을 들이는 것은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에게 절대 받아오면 안 되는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남에게 절대 받아오면 안 되는 물건 첫 번째는 물과 관계된 물건입니다. 물은 풍수에서 재물을 관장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물과 관련된 물건은 이전에 사용하던 사람의 재물 기운이 말라버린 것을 우리 집안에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내가 잘 알고 있는 집에서 사용하던 것이면 받아 쓰셔도 되지만 길에 버려진 것이나 중고 물품은 건강운과 사업운이 막힐 수도 있으니 필요하시면 신제품을 구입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남에게 절대 받아오면 안 되는 물건 두 번째는 나무로 된 물건들입니다. 나무는 생명력이 있어서 나무 자체에 기가 발산될 수도 있으며 양기를 흡수하고 눈에 안 보이는 음의 기운이 사람의 희노애락을 같이 겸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부자이거나 재물이 많고 명예롭고 위치가 높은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남에게 나무로 된 물건을 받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목각으로 만든 코끼리나 사람 형상, 동물 모양 등 나무로 이루어진 인형은 혼이 따라올 수가 있고 나쁜 기운을 불러들이는 경우가 많으니 이러한 물건들은 가급적 받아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남에게 받아오면 안 되는 물건 세 번째는 액자와 그림입니다. 액자나 그림에는 그린 사람의 감정과 에너지가 녹아져 있는데요. 작가의 어려움과 슬픔이 담긴 작품을 받으면 받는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그림들은 받아오지 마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그런 모양이 있는 그림은 받아오셔도 괜찮습니다. 남에게 받아오면 안 되는 물건 네 번째는 느낌이 꺼름직한 물건입니다.
물건을 받았을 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해야 하는데 물건이 새 것이긴 한데 왠지 받으면서 부담이 가든지 좀 꺼림칙한 기분이 든다면 그 물건은 어떤 물건이든지 받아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미 관계가 끊어진 사람의 물건이나 예를 들면 옛날에 사귀던 연인이나 친구, 뭐 직장 동료 등 좀 안 좋게 헤어진 사람과 기억이 있는 물건이라든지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물건들은 음의 기운이 가득한 물건으로서 나에게 행운을 가져올 수 있는 소품이 아닙니다. 혹시 지금 집안에 이런 물건이 남아있는지 살펴보시고 있다면 바로 정리하세요. 그리고 물건을 받아올 일이 있으시다면 물건값을 지불하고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꼭 돈으로 주는 것이 아니더라도 뭐 물물 교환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물건값을 지불하게 되면 나에게는 새 것이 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남에게 받아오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내가 머무는 공간 어느 곳이든지 긍정적인 기운으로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활기찬 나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 가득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희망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티비가 이천이십사 년도 풍수 달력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풍수 달력의 특별한 점은요. 첫 번째, 갑진년에 이사를 해야 하는데 절대로 가면 안 되는 방향은 어디인지, 반대로 좋은 방향은 어디인지 보기 쉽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할 때 궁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녀 간의 궁합뿐만 아니라 나와 파트너가 될 사람이나 직원을 채용할 때 나와 궁합이 잘 맞는지 쉽게 볼 수 있도록 요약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세 번째, 내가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날을 정해야 할 때 뭐 사업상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병원 수술 날짜, 자격증 시험 접수 일자 등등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날과 나쁜 기운이 있는 날짜를 나이별로 보기 쉽게 표시해서 일진표를 올려드렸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어떤 날 가야 하는지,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은 부자 되는 날, 승진이나 수험생이 있는 집은 공부운이 있는 날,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는 집은 평안함을 주는 날, 이렇게 날을 가려서 이사할 수 있게 그림으로 보기 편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집이나 사업장을 어떤 방향으로 배치를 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이 되는지, 그리고 나를 개운시켜주는 색상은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절대 머리 두면 안 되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 되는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표로 정리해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 푸른 용으로 힘찬 청룡의 해가 시작되는데요. 이렇게 힘있는 이천이십사 년을 잘 맞이하셔서 온 가족이 화목하고 풍요롭고 건강한 한 해를 시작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